밤 열두 시가 넘은 시각, 나는 택시를 타고 미리 예약한 포르투갈의 한 숙소로 들어갔다. 체크인도 무사히 마쳤지만 나는 지금 잠은커녕 내 침대에도 눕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방금 완전 황당한 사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아, 제가 제 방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키를 받았는데 거기 안에 제가 이렇게 들여다볼 순 없으니까 그 커튼 안에 누군가 있긴 한 것 같은 거예요. 제 자리인데. 그래가지고 어, 뭐지? 이러다가 데스크에 가서 말씀드렸죠. 제 자리에 누가 누워서 자고 있다라고 했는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왜 한 침대에서 두 명이 나오죠? 어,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막 남자분이 팬티만 입고 나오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 남자분만 있나 했는데 여자분도 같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커플은 결국 쫓겨났습니다. <laughs> 그럴 거면 호텔에 가지 왜 호스텔에서 그 좁은 한 침대 사이즈에 왜 두 명이 들어가 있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 커플은 지금 나갔고요. 저는 다시 새로운 키를 받아서 다른 방에 입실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들어가 봐야겠네요. 근데 진짜 너무 웃겼어요. <laughs> 진짜 반전. 거기서 한 명만 자고 있을 줄 알았는데 두 명 커플이 나온 거는 진짜 반전입니다. 반전. 그래서 친구랑은 다른 방이 배정이 될 것 같고요. 아, 지금 거의 새벽 세 시가 다 돼가네요. 잠을 자야 되는데 그 커플로 인해서 지금 자리를 못 잡아가지고 이제야 새로운 방키를 받아서 들어갑니다. 그럼 저는 잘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네 시간도 못 잤고요. 그런데 아, 호텔이 너무 좋아요. 아, 호텔이 아니라 호스텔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커플 덕분에 제가 엄청 좋은 숙소 도미토리에서 묵었습니다. 이 호텔에서 제가 말을 할 수 있다는 건 말이죠. 바로 아무도 없다는 뜻이겠죠? 여기가 제가 묵은 숙소 침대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무도 없어요. 어쩐지 너무 조용하더라. 그리고 여기에는 공용 샤워실과 화장실이 아니라 여기 룸 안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샤워도 할 수 있고, 와, 혼자 쓰니까 이 쾌적함 무엇? 와, 어, 여기서 좀 이제 샤워도 하고 준비도 하고 하려고 하는데, 헉, 새소리 들리세요? 새소리? 아무튼 여기서 제가 또 나레이션, 이제 여행을 하면 또 이제 막 영상을 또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나레이션도 조용할 때 이렇게 하고, 어, 너무 좋네요.
제 계단 가능하시겠어요? <laughs> 리스본은 언덕이 많아요. 그래서 엄청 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렇게 무겁게, 무겁게 가져오셨습니까? <laughs> 저처럼 한 손에 들 수 있게 가져왔어야죠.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가방 들고. 근데 날씨가, 리스본은 날씨가 좋네요. 와! 그리고 리스본은 예쁜 벽화들이랑 막 아기자기한 색깔들? 그런 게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자,
야, 아니야, 아니야.
들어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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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야, 야. 내가 진짜 힘들 때 부탁할게.
제 친구가 호스텔이 처음인데 <laughs> 일단은 문화 충격을 받은 게 설거지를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문화 충격을 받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설거지를 원래는 해야 됩니다.
아,
호텔은 해주지만 호스텔은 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너가 또 충격받는 게 뭐지? 아, 수건.
어, 수건도 없고.
유럽의 대부분의 호스텔은 수건을 쓰려면 어, 개인적으로 가져오거나 추가 비용을 한 삼 유로 정도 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 친구는 귀찮다는 이유로 수건이 없어서 샤워를 안 했습니다.
<laughs> 야, 존중해줘라.
<laughs> 아, 존중해 안 씻. 나, 난 너보다 더 안 씻어.
높은 언덕을 지나니 포르투갈 건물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한다. 포르투갈은 그냥 구경하면서 걸어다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 우리는 일단 아침으로 에그타르트를 먹어보기로 했다.
와, 여기가 되게 유명하다는 파스텔라리 알코아라는 에그타르트 집입니다. 에그타르트가 어딨어? 어디? 아, 에그타르트다. 난 이거 두 개에다가 커피 하나 먹어야겠다. 우유로 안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친구랑 다른 거는 저는 에스프레소고요. 이 친구는 아메리카노를 시켰습니다. 근데 나 이, 이탈리아 에스프레소 되게 맛있어서 여기 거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과연.
아무튼 제가 세계 일주하면서 이 에그타르트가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맛있다.
맛있어.
야, 에스프레소 맛있어.
음, 응.
먹어볼래? 아, 야, 한국이랑 달라. 에스프레소 맛이 쓰지 않아. 좋다. 아메리카노 같은데?
그니까.
응.
여기 사람들 친절한 것 같아.
여기 사람 친절해. 포르투갈 사람 친절해. 그것 때문에 포르투갈이 좋은 것도 있어.
응, 맞아.
응.
이탈리아 갔을 때 이탈리아 되게 좋았어.
응.
근데 살고 싶다는 마음은 안 들었거든?
응.
근데 여기는 되게 살고 싶게 생겼어.
그치?
응.
응. 네가 upper bed에서 잔 게 어쩌면 행운일 수도 있어. 왜냐하면은 새벽 세 시까지 못 자고.
나는 근데 이 층 침대 괜찮았어.
진짜? 이 층 침대 괜찮았어? 올라가는 거 되게 불편하지 않았어?
어, 힘들긴 한데.
나 한 번 떨어졌잖아.
어, <laughs> 안 괜찮은 줄 알고 나 이렇게 봤는데.
봤지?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그 담당자분께서 빈자리에 앉으라 그래가지고 upper bed에 있었거든요. 근데 upper bed에 있었는데 그 계단 올라가다가 밤에 도착했으니까 떨어진 거예요.
새벽에 그 내 옆에 자던 한국 남자 그 사람도 떨어져가지고 아씨 이러고 그 정적동에서
내가 이제 그 빈 공간에 앉으라 그래가지고 그 위에 이제 있었잖아. 근데 갑자기 거기, 거기서 계속 쿵쿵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뭐지 왜?
밑에서
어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잠꼬대가 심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
어떻게 쿵쿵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발을 이렇게 나는 발을 차는 줄 알았어. 그래서 아, 이 밑에 좀 장신인 사람이 이렇게 하면서 자, 자면서 발을 콩콩대나 보다 했는데 되게 주기적으로 콩콩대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
아 진짜 야
그 되게 이쁘고 잘생겼어, 그 커플이.
그럼 뭐해.
되게 어린 것 같았어. 내가 보기에는 한 이십 대도 안 된 것 같았어.
야 어떻게 이렇게 오자마자 별의별 경험 다 해본다.
어, 오자마자. 이제 유심을 사러 가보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건 구글맵 오프라인 지도를 다운받았기 때문이죠.
야 진짜 완전 꿀.
음, 꿀템입니다. 구글맵 칭찬해. 찾았습니다. 보다폰. 한 달, 한 달 사용에 오 기가바이트. 그 다음에 포르투갈 말고 그 외의 지역까지 해서 이십 유로. 이렇게, 어, 유심을 갈았고요. 지금 빨강색 케이티 유심은 제 기존 유심을 이렇게 붙여주셨고, 유럽 여행 때 포인트는, 유심 포인트는 이 핀 넘버를 기억해야 돼요. 전원이 꺼졌다가 켜질 때 이 핀 넘버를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너무 예쁜 곳을 발견했어요. 완전 숨이 확 트이는 기분이다. 여기는 무슨 광장일까? 와, 이름은 모르겠지만 정말 멋있는 이 건축물, 와, 말도 안 나와. 너무 예뻐서.
와, 여러분 여기가 코메르시오 광장인데요. 진짜 너무 드넓고 아침이라 그런지 사람도 많이 없고 붐비지도 않고, 하, 진짜 제가 리스본 작년에 왔을 때는 시간이 없어서 이런 데를 못 봤는데 너무 좋아요. 오늘 날씨가 다 했다. 사실 걱정했거든요. 친구 말에 따르면은 포르투는 비가 온다고 하지만 여기 리스본은 너무너무 맑습니다.
일 년 전 포르투갈에서 행복했던 그때가 떠올라서 훌쩍 떠나온 여행이었다. 갑갑한 현실 속을 벗어나 맞이한 포르투갈은 내가 생각한 그대로의 모습이었다. 이제 나는 리스본을 떠나 포르투로 향한다. 내 인생 여행지 포르투. 그곳에서는 어떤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